네, 우리는 오늘 이 마을 라디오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초청해 가지고 그분들하고 더 재미있고 신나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. 동아리 회장님께서 한번 초청의 말을 한번 해주시죠.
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소복소복다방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는 김동래입니다. 마을 라디오라는 사업을 통해서 양지복지관에서 작년에 교육을 받고 방송 출연까지 했어요.
아, 대단하시네요.
네. 선생님 너무 멋있게 <laughs> 나가셔가지고 재밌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조금 배우다 보니까 더 배우고 싶고 뭔가 알고 싶고 그래서 계속해서 동아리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
<laughs> 예. 네. 네. 예, 엄청 재밌어요.
네, 예, 재밌고 좀 계속 지속적으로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2월에도 원래 특별한 뭐 계획이 없었는데 만들어서 지금 매주 화요일 날 오전 10시에 여기 양지복지관 체력 단련실에서 만나고 있습니다.
예. 네. 네.
여러분 관심이 있거나 혹시 배우고 싶거나 뭔가 이 나른할 때 뭔가 조금 새로운 것을 접하고 싶은 분들은 이 양지복지관 3층 체력 단련실로 오시면 저희들을 만나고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예. 예. 간판은 체력 단련실이지만 스튜디오.
네, 네, 스튜디오.
이거 가지고 스튜디오입니다.
예. 여기 보이죠?
예.
양림동 마을라디오 소복소복다방 다방 만들기 우리 동아리예요.
<laughs> 네. 네.
그러니까 찾기 쉬우라고 체력 단련실을 말씀드렸는데 이 소복소복다방 그 동아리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우리 동아리의 총무님 최용남, 예, 최용남 총무님을 소개합니다.
네, 오세요. 네, 아이고, 예, 제가 총무 최용남입니다. 이 일은 재밌는 일이기도 하고 하지만 작게나마 세상을 바꾸는 일을 할 수 있어요. 늘 텔레비전을 보기만 하다가 내가 직접 사회 문제를 파고 들어가서 문제를 해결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웃들이 더 나은 삶, 또 더 행복한 삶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디딤돌을 이게 놓는 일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. 우리는 마음을 활짝 열고 기다릴 테니까 오세요!
네, 네, 오세요.
<laughs>
어서 어서 오세요.